샬롬, 강경돈 목사의 말씀 리마인드입니다. 지난주일 하나님의 말씀을 에이아이 오디오로 다시 들으며 그 음성을 마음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경돈 목사님의 그리스도 나의 방주 설교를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구원하면 떠올리는 이미지랑은 어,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세요.
네, 맞아요. 흔히 구원받으면 이제 뭐 고난 끝, 행복 시작, 약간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이 설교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구원받았는데 왜 여전히 삶이 힘들까? 이 질문에서 출발해요.
아, 그 질문 정말 중요하죠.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창세기에 노아 방주 이야기를 가져와서 구원이 고난의 완전한 제거가 아니라 음, 하나님과 함께 그 고난을 통과하는 거라고 설명합니다.
노아의 방주 이야기로요. 흥미롭네요. 보통 방주하면 그래도 뭔가 안전하고 평화로운 이미지가 있는데.
네, 근데 설교는 그 이미지에 좀 다른 면을 보여줘요. 방주 안이 물론 안전은 했죠. 물에 빠져 죽진 않았으니까. 하지만 결코 뭐 편안하거나 낭만적인 곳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긴 그렇겠네요. 일 년 넘게 갇혀 있었는데.
생각해보세요. 캄캄하고 온갖 동물들 냄새, 소리에 또 배는 계속 흔들렸을 거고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바깥 세상은 다 물에 잠겨서 멸망하고 있는데 그 소리까지 들렸다면 정말 끔찍했겠네요.
바로 그 지점이에요. 설교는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현실과 같다고 이야기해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게 뭐랄까 모든 문제로부터 딱 차단된 어떤 무균실 같은 상태는 아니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돼도 여전히 삶의 어려움들, 뭐 직장 문제, 가정 문제, 돈 문제, 건강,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게 계속 있을 수 있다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현실이죠. 그럼 이제 중요한 건 그 폭풍 속에서 그럼 어떻게 항해할 거냐, 이 질문이겠죠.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설교에서 제시하는 방법이 있나요?
네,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첫 번째가 좀 의외일 수 있어요. 바로 정직하게 고백하라는 겁니다.
정직한 고백이요? 뭘 고백하라는 거죠?
자신의 약한 두려움, 한계, 그러니까 내 삶에 밀려오는 그 홍수 같은 문제들을 숨기지 말라는 거예요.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 하는 게 오히려 방주 밖으로 나가는 것과 같다고까지 이야기해요.
아, 힘든 걸 힘들다고 인정하는 게 오히려 방주 안에 머무는 방법이다.
그렇죠. 그게 하나님 앞에서 솔직한 거고 그게 구원을 경험하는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와, 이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겉으로 강한 척하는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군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지침은 단순한 순종이에요.
단순한 순종, 노아 이야기랑 연결하면?
네. 노아가 그 홍수를 멈추게 할 수 있었나요? 아니면 뭐 방주를 더 튼튼하게 만들거나 운전할 수 있었나요?
아니죠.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맞아요. 그냥 하나님 말씀대로 만들어진 그 방주 안에 머무는 것. 그거 하나뿐이었어요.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바람을 불어서 물을 줄이실 때까지, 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 때까지 그냥 기다리면서 머무는 거죠.
아, 여기서 그 핵심 비유가 나오는군요. 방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정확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이 고난의 파도를 없애는 게 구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방주 안에 머물러 있는 것 자체가 구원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 대신 그 심판의 파도를 맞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안에서 안전하게 이 세상을 통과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씀이군요.
네, 요한복음 말씀처럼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파도를 이기신 분 안에 있으니까 우리도 통과할 수 있다는 소망이죠.
그냥 머무른다는 게 약간 수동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데 이게 또 세 번째 지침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담대한 실천이요.
맞아요. 이게 중요한 연결점인데요. 내가 지금 안전한 방주 안에 있다는 그 확신, 그 믿음이 있잖아요. 그러면 에너지를 고난을 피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그 고난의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낼 힘과 자유를 준다는 거예요.
아, 살아낸다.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예를 들면 재정적으로 어려워도 정직함을 지키는 거예요. 관계가 깨지고 힘들어도 사랑하고 용서하려고 애쓰는 거. 미래가 불안해도 오늘 하루 주님 믿고 성실하게 사는 거. 세상 사람들은 이해 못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저렇게 행동하지? 어떻게 저런 평안과 감사가 있지? 하고요.
그게 바로 방주 안에서 시작된 새로운 삶의 증거이자 진짜 자유라는 거군요. 문제가 없어져서 자유로운 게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자유로운 거.
네, 바로 그거죠.
자, 오늘 이야기 좀 정리해 볼까요? 강경돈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 본 구원은 고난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그리스도라는 방주 안에서 고난을 안전하게 통과하는 어, 좀 역동적인 여정이었네요.
맞아요. 그래서 기억할 세 가지 항해법. 정직한 고백, 단순한 순종, 즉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는 것, 그리고 담대한 실천.
설교의 그 외침이 다시 생각나네요. 방주 밖은 멸망, 방주 안은 새 창조.
네, 그게 핵심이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지금 당신의 삶을 흔드는 그 홍수는 뭔가요? 그 어려움 속에서 나는 그리스도라는 방주 안에 있어서 안전하다. 이 믿음으로 머무르기로 선택한다면 그게 오늘 당신에게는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으로 의미할까요? 이번 주에 한번 작지만 담대한 믿음의 행동 하나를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이끄시기를 축복합니다. 강경돈 목사의 말씀 리마인드였습니다.